나 승단인데. 아씨. 아, 이건 진짜 올라간 건데, 인간적으로. 아, 또 해야 되네, 이걸. <clears throat> 아, 인사 한번 하고 갑시다. 어, 인사해 주시네? 막장이죠? 어, 이겼다, 이겼다. 뭘 해도 이겨. 아, 진짜 눈물이 앞을 가리네요, 이거. 아. 초지? 아니고. 오. 좋아요. 아씨! 아이고, 다행이다. 아, 어, 아, 아까 튕겼어. 아, 근데 이거 끝나고 설명해줄게. 잠깐만. 지금 존나 눈물 날 것 같거든?
형, 근데 너, 너 이번에 이겨.
응. 아빠킹님이야, 근데. 초고치 각인데? 아, 맞았는데. 알지. 팔로우 감사합니다. 아, 오바지, 이거는. 어! 아! 씨, 레드 삑사리 났어. 오. 머리 쪽이죠? 오케이. 아빠킹님. 아빠킹님. 아이고, 아이고. <coughs> 맞고 계셨어. 어, 투나락?
아, 약하게 때렸다. 왜 맞아? 아니, 투원 나오는 거 보고 막고 있었는데 왜 다 맞았지? 카운터가 아니었는데. 아, 방송 트셨구나, 아빠킹님이. 이런 이런. 아, 진짜 눈물이 앞을 가려. 진짜 밤의 왕자님한테 이 대 일로 승단 뜨고 이기고 있다가 서버 다 튕김. 밤의 왕자님이 축하해주러 왔는데 니 못 올라갔나 이러고. 아, 이거 아깝네. 응? 아, 나라크. <coughs> 나이스 카운터. 아, 네, 반마스님. 네, 저 대구 사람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아, 시계 졸래 쫓아 들어갔는데. 아, 약간. 어, 나이스. 예상하고 계셨네. 나이스. 실수했죠. <laughs> 까비, 까비. 내가 욕심냈다, 이번에. 욕심냈어. 음. 와, 잘 참았다. 좋아요. 벽으로 보내버리고 안전하게 못 때렸다. 나이스. 아, 내가 너무 욕심냈어. 침착하게 안전하게 때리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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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날아올라.
아씨, 내가 아까 좋았던 것 같아.
오케이. <coughs> 이깁시다. 와, 이거 아깝다. 잘 노리셨네. 왜 이렇게 많이 잘라? 매무리. 수고하셨습니다, 아빠킹님. 이터널 룰러.
내가 하나 할게.
음. 저는 지금 승단 기회를 네 번째 봅니다, 여러분들. 다들 보셨죠, 지금? 밤의 황제님한테 두 번 보고, 아빠킹님한테 두 번 보고. 어휴, 정말 힘든 게임이었다.